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아랍어 코어 만들기 시리즈 특강의 개요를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아랍어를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문장의 뼈대, 즉 문장의 구조를 제대로 잡을 수 있는가입니다. 그 뼈대를 어떻게 잡을 건지 이번 영상을 통해 간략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랍어 문장은 크게 명사문과 동사문으로 구분을 하죠. 명사문은 명사로 문장이 시작하는 문장을 의미하고 주어와 술어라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주어 자리에는 명사만 나오지만 술어 자리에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명사와 형용사, 그리고 전치사구, 부사구, 그리고 문장도 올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경우마다 이렇게 주의해야 할 포인트들이 있는데 이 포인트를 제대로 잡지 않으면 문장을 제대로 표현하기가 힘듭니다. 서술어에 나오는 명사는 상황에 따라 한정과 비한정이 모두 가능하지만 형용사는 비한정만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전치사나 부사구가 나오면 주어와 술어의 위치를 바꿀 수 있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특히 서술어에 문장이 나오는 경우는 구조가 매우 복잡한 편이라 난이도가 조금 높습니다. 하지만 아랍인들이 실제로 많이 사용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해를 해야 하는 구조입니다. 동사문은 동사로 문장이 시작하는 문장을 의미하는데 동사가 자동사인지 혹은 타동사인지 혹은 복수목적어 타동사인지 그리고 그 동사의 상태가 능동태인지 수동태인지에 따라서 문장의 구조가 결정이 됩니다. 특히 자동사임에도 목적어를 갖는 경우가 있어서 이 경우는 수동태 구조도 특이하기 때문에 면밀히 봐야 합니다. 또한 복수의 목적어를 취하는 타동사도 특이한 문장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경우도 특별히 신경을 써서 봐줘야 합니다. 이 형태는 수동태로 변한다 하더라도 문장에 목적어가 있는 매우 특이한 구조를 갖기 때문에 특히나 신경 써서 구조를 익혀두셔야 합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문장의 뼈대를 학습하고 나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문장의 구를 배워서 살을 좀 채워볼 예정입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명사와 명사가 나열되는 명사 연결형, 그리고 형용사가 명사보다 먼저 나오는 형용사 연결형, 그 다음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명사가 형용사보다 먼저 나오는 수식구, 마지막으로 명사 뒤에 문장이 나와서 그 문장이 앞에 나온 명사를 수식해주는 관계절에 대해서 배우도록 할 겁니다. 각각의 구조마다 지켜줘야 하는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이를 정확하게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런 내용으로 앞으로 육 주간 매주 일요일 육 회에 걸쳐서 아랍어 문장의 뼈대를 같이 잡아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장소는 대면으로 하게 된다면 강남의 스터디룸을 빌려서 진행할 예정이고, 비대면으로 하게 되면 매 수업 때마다 링크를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댓글에 설문조사에 참여를 좀 해주세요. 수요를 확인해서 결정할 예정이고, 확정을 하게 되면 설문에 참여해주신 분들에게 개별적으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시간은 열한 시부터 시작해서 각 회차별로 지정된 범위가 종료가 되면 수업을 마치게 됩니다. 보통 한 시간 반에서 범위에 따라서 최대 두 시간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교재는 떠먹여주는 시사 아랍어로 진행할 예정이고, 강의료는 각 회차별로 이만 오천 원씩 되어 있고, 만약에 육 회를 모두 수강하시게 되면은 십오만 원의 수강료가 나오게 됩니다. 그 외 세부 내용은 여기 하단의 표를 참고해 주시고, 자세한 강의 내용은 수업 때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수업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